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언제나 주님의 축복과 위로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저는 이번 주 목요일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의 밀접 접촉자로 분류되어서 검사를 받게 되었고, 다행스럽게 음성 판정을 받고 2주간 자가격리 조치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본의 아니게 이렇게 누추한 곳에서 영상을 촬영하게 됐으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지혜로운 사람은 과연 누구인가요? 좋은 대학에 입학할 수 있는 능력을 겸비한 사람? 일처리를 잘하는 사람? 인간 사이에 별탈 없이 갈등을 잘 해결하는 사람? 논리적으로 말을 조리 있게 해서 남을 잘 설득하는 사람? 암기력과 이해력이 뛰어나서 시험을 잘 보는 똑똑한 사람? 여러분들은 많은 생각을 하면서 지혜로운 사람이 누구인지 다양한 정의를 내려올 수 있을 것입니다. 분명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지혜로운 사람의 정의는 틀렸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눈여겨봐야 하는 지혜로운 사람은 바로 성경이 말해주는, 즉 하나님이 말하고 있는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번 한 달 동안은 지혜라는 주제를 가지고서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잠언의 말씀을 살펴보기 전에 구약 성경의 구조, 뼈대를 한번 살펴볼게요. 구약은 총 39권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구약을 2층 서랍장으로 생각해 본다면 총 5개의 서랍이 있습니다. 왼쪽에는 율법서와 역사서, 가운데는 시가서, 그리고 오른쪽에는 대예언서와 소예언서가 있습니다.
참 재밌는 것은 2층에 있는 율법서와 시가서와 대예언서에는 각각 5권씩 있어서 2층의 높이가 같고 1층에 있는 역사서와 소예언서에는 각각 12권이 있어서 1층의 높이 역시 같습니다. 참고로 예언서는 총 17권이 있는데요. 그런데 예언서를 대화서로 나누는 이유는 책 분량의 차이일 뿐이지 예언자의 능력이 잘나고 못나고를 따지는 것이 아닙니다. 시가서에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가 있는데요. 그 중에 잠언, 전도서, 그리고 욥기를 향해 우리는 지혜서라고 말한답니다. 오늘부터 순서대로 잠언과 전도서와 욥기 이야기를 살펴볼 건데요. 특히 잠언은 공부하면서 지혜가 필요한 학생이나 사회생활을 준비하는 취업준비생이나 아니면 성경을 접해보지 못한 새신자가 읽기에 가장 좋은 책으로 추천되고 있는 책입니다. 말씀을 나누기 전에 먼저 왼쪽에 나오는 유튜브 영상을 클릭해서 영상을 시청하고 이어서 설교 영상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방금 본 영상에서는 잠언과 전도서와 욥기 세 권의 지혜서를 각각 어떠한 사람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잠언은 젊고 멋진 선생님, 그리고 전도서는 현명한 중년의 비평가, 그리고 욥기는 모진 세상 풍파를 다 겪은 노인으로 말이지요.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싶은 잠언, 젊고 멋진 선생님은 모든 것을 꿰뚫고 있는 현명한 사람입니다. 성경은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젊고 멋진 선생님을 향해 히브리어로 호크마, 지혜라고 부릅니다. 지혜라고 불리는 젊고 멋진 선생님은 우리에게 이분법으로 지혜와 어리석음에 대해 명확하게 나눠줍니다. 잠언에서는 지혜로운 것과 어리석은 것의 정의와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의 삶의 모습과 그 삶의 종착지가 무엇인지 가르쳐 주는데요. 이는 매우 기본적이고 정석적인 가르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잠언의 저자는 1장 2절에서 4절 말씀에서 잠언을 읽는 독자에게 이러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 잠언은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을 말씀을 깨닫게 하며 정의와 공평과 정직을 지혜롭게 실행하도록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여 주며 젊은이들에게 지식과 분별력을 갖게 하여 주는 것이니. 아멘.
마케팅 관점으로 이 부분을 보면 잠언을 읽으면 우리에게 지혜가 쌓이고 지혜롭게 살 수 있게 된다는 긍정적인 홍보를 통해 잠언 읽기를 권장하고 있는 셈이지요. 또는 아직 잠언을 이끌어갈 핵심인 지혜가 무엇인지를 공개하지 않고 독자에게 호기심을 유발하는 영화 예고편처럼 말이지요. 그렇다면 잠언을 통해 하나님이 말해주고자 하는 지혜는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의 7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면 지혜 또는 지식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경외는 영어로 피어, 한국어로 두려움을 의미하는데요. 여기에서 두려움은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전지전능하심을 믿기 때문에 창조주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나는 작고 겸손한 피조물로서 창조주의 뜻에 순종할 수밖에 없음을 인정하는 것에서 나오는 감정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자리에 내가 아닌 하나님을 채워 넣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잠언의 저자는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를 이분법적으로 나누면서 지혜로운 자는 의인으로, 어리석은 자는 악인으로 묘사합니다. 예를 들어 의인의 길은 주께서 인정하시지만 악인의 길은 망할 것이다 라는 시편 1편 6절 말씀처럼 잠언에서도 역시 의인과 악인을 철저하게 구분합니다. 그렇다면 잠언의 저자가 말하는 지혜로운 자, 의인은 과연 누구일까요? 앞서 말한 지혜를 따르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존경하는 자가 바로 지혜로운 자, 의인입니다. 반대로 어리석은 자, 악인은 지혜를 어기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부정하거나 만만하게 보는 자입니다. 또한 지혜로운 자는 선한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하는 자이며 지혜로운 자는 선악을 정확하게 분별할 줄 아는 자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창조된 우리가 어리석은 자보다는 지혜로운 자로 이 땅을 살아가기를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지혜로운 삶은 어떤 것일까요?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을 경외하고 선악을 올바르게 분별한 뒤 의롭고 선한 길을 걸어가는 것이에요. 교회 신앙을 맡은 저는 교육적인 관점에서 선과 악이라는 말을 성경적 가치관과 세상적 가치관이라는 말로 대신해서 사용합니다.
북한이나 이단에서 자주 사용되는 사상교육이 참 부정적으로 쓰이지만 사실 우리에게도 반복학습을 통해 우리 머릿속에는 지혜가 무엇이며 지혜로운 자는 과연 누구이며 지혜로운 삶은 과연 어떠한 삶인지 완벽하게 저장하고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따라서 선악을 분별할 필요가 있는 우리는 선과 악, 즉 성경적 가치관과 세상적 가치관이 무엇인지를 먼저 알아야 해요. 이게 옳은 것인지 저게 옳은 것인지를 알아야 세상적 가치관을 버리고 성경적 가치관을 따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겠지요. 앞에 화면에는 제가 고백하는 성경적 가치관에 반하는 것들을 적어봤습니다. 방법론은 두 가지가 있겠지요. 해야 하는 것을 알려주고 그것을 시키는 것과 해서는 안 되는 것을 알려주고 그것을 피하게 하는 것 중에 저는 후자를 알려줄 테니 여러분은 전자의 방법이 무엇이 있는지 각자 고민해 보세요. 물질주의, 경쟁주의, 개인주의, 외모지상주의, 위선, 교만, 생명파괴, 약자무시, 정죄, 폭력, 혐오, 끼리끼리 등이라는 것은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자주 접하게 되는 가치관이에요. 우리는 이것이 잘못된 것인지 의식하기 어려운 상태에서 저런 가치관에 휩쓸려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올바르게 읽고 이해한다면 세상적 가치관을 내려놓고 올바른 성경적 가치관으로 재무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적 가치관으로 무장한 우리들의 삶은 지혜로 충만해지며 하나님의 크신 축복을 누리며 구원의 확신을 가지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잠언의 저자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지혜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앞에 나와 있는 화면의 글을 함께 읽어볼게요. 잠언은 지혜의 근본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라고 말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은 전반적인 우리 삶의 주권이 바로 하나님에게서 시작된다는 것을 믿고 따르는 삶이다. 그리고 잠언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축복을 받고 말씀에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게 된다는 인과응보 신앙을 강조한다. 하지만 분명 지혜로운 사람에게도 나쁜 일과 고난은 일어날 수 있다. 이런 일에 대해서는 어떻게 받아들이고 해석해야 할까? 잠언은 하나님이 가르쳐준 뜻대로 살아가면 큰 복을 받고 아니면은 저주를 받는다라는 주제를 가집니다. 그러나 우리 현실을 비춰보면은 100% 다 그러진 않습니다. 악인도 떵떵거리며 살 수도 있고 의인은 오히려 힘들게 고난 속에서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잠언이 말하는 지혜는 거짓일까요?
그것에 대한 궁금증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음 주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도 코로나 사태 속에서 우리가 너무 힘들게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 누군가를 원망하기도 하는데, 어떻게 보면 이러한 잠언의 말씀이, 이 지혜의 말씀이 우리는 하나님께 불순종한 죄의 결과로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주 말씀까지 우리가 잘 읽어본다라면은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상황이 과연 어떠한 상황이며 우리는 이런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조금이나마 깨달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따라서 다음 주 말씀도 꼭 들어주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간 우리가 너무나 힘들게 살아가고 많은 걱정과 우려 속에서 살아갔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우리가 처한 상황을 빨리 헤쳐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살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지혜서 잠언에 대한 말씀을 살펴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에 순종하는 자는 큰 복을 받고 말씀에 불순종하는 자는 저주를 받는다라는 그런 주제가 담긴 잠언. 우리가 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 현실에 빗대어 볼 때 우리의 모습이 혹시나 하나님께 불순종하여서 저주를 받고 있는 결과가 아닌지라는 우려와 자책감 속에 빠져 살아갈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말하는 지혜가 이것이 다가 아님을 우리가 이번 한 달 동안 지혜서 말씀을 통하여서 살펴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이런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확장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